허야! 야. 닭칼국수. 음흠. 요렇게 요렇게 탱글탱글해야 돼요, 여러분. 자, 보이시죠? 음. 안녕하세요. 남자들의 주부생활 박셰프입니다. 오늘 요톡하고 남주부 둘 다 지금 송출이 되고 있고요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좀 지나고 있어요. 여러분들 어떻게 잘 한 주간 안녕하셨는지. 저번 주에는 저희가 축구를 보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뭐 십 분 피자를 만들었죠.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셨어요. 또 외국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또띠아 이십 센티미터로 만들었고, 만약에 그거보다 조금 더 가볍게 드시고 싶다고 하시면 또띠아 작은 걸로 하셔서 이제 하셔도 되니까 어, 여러분들께서 집에 있으신 뭐 재료라든지 그런 것들 넣어서 이제 드시면 될 것 같고, 정말 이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드시다가 다른 걸 넣어보고 싶다 하시면 다른 거 드셔도 상관없고요. 그렇게 편하게 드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좀 날씨도 추워지고 하니까 닭칼국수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, 저는 이제 영국에 있을 때 이제 혼자 먹을 때 닭 한 마리에 뭐 바질을 넣어서 먹, 먹는다던가 약간 숲 느낌인데 그 나라에서 많이 나는 그런 재료들을 많이 써서 먹기도 했거든요. 조금 여러 가지 방법을 해서 먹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 식대로 만드는 닭 한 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기에 이제 같이 먹을 겉절이를 준비를 할 건데, 겉절이는 그냥 간단하게 뭐 있는 걸로만 할 거예요. 일단은 겉절이부터 알배추 꼬다리를 날려주고요. 이렇게 잘려요. 그냥 자르셔도 되고, 먼저 소금에 좀 절이고 재료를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좀 찢어서 먹기 좋게끔 이런 식으로. 제 레시피는 사실 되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어르신들이 만드는 비법하고 또 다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만든 건 가볍게 한번 씻어줄게요. 한번 씻어주고, 자, 한번 씻어주고 나서, 자, 소금에 절여야겠죠? Sea salt를 해야 되는데, 저는 약간 아삭아삭하게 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칼국수 만드는 동안 절여질 거예요. 그리고 살짝 물 껴주고요. 그리고 무거운 걸로 조금 눌러줄게요. 닭은 오늘 보시면 조금 다른 게 제가 다, 다리살을 갖고 왔어요. 다리하고 이게 지금 허벅지살까지 있죠. 이렇게 thigh, chicken thigh라고 하는데 이걸로 오늘 만들 겁니다. 주만 칼국수에 쓸 거 큼지막하게 자를게요.
칼국수에 넣고 나머지는 겉절이에. 이게 다진 마늘이랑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다진 마늘은 너무 막 다져져서 이제 물이 나오죠, 즙이. 자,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이따가 부추 같은 경우에는 칼국수에도 넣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잘라주고요. 자, 대파. 이따가 우려낼 때 쓸 거예요, 이거는. 자, 큼지막하게. 자, 제가 사실 남주부나 이런 데서 한식을 많이 안 했어요. 근데 전 사실 한식을 굉장히 오래 해서 사실 한식이 메인이긴 해요. 다만 이제 저는 퓨전 한식을 좀 오래 해서 대파는 요렇게 준비를 할게요. 닭 다리살을 쓸 건데 전혀 안 납니다. 신선도가 굉장히 좋은 거죠. 다리살이 사실 잘 안 익어요. 두고 마리네이드는 그냥 뭐 딴 거 없어요. 그냥 허브솔트만 합시다. 해바라기 씨유 살짝만. 그리고 저 다리살은 잘라줄 건데, 이게 그 발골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관절 이렇게 반대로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튀어나와요. 그러면은 이거들을 그냥 자르면 돼. 이렇게 관절이 나와요. 나오고, 자, 기름 좀 두르고요. 파기름을 조금 해주시고, 자, 위에 토핑 올릴 거예요. 시그니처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라 구워주고 겉면을 바싹 익혀줄 거예요. 자, 자, 이거는 된 게 아니라 이따가 쿠킹 할 거예요. 어? 잠시만요. 됐죠? 아, 나 깜짝 놀랐네. 똑같은 건 아니지만 닭을 구울 겁니다. 칼질한 닭을 구워주고요. 겉면만 익힌다고 보시면 돼요. 겉면만 익혀주잖아요. 그러면은 흔히 말하는 잔상들이 이렇게 남아요. 남았잖아요? 이 기름에다가 감자가 안 익으니까 감자부터 후추 조금 넣을게요.
자, 대파. 제가 파를 좋아해가지고 허브솔트 좀 넣고 요 액기스들 약간 불그스름해졌죠? 자, 다섯 컵. 이걸 끓이고 있는 가운데 이따가 또 간을 할 거예요. 어차피 저번 주에 썼던 에어프라이기를 자, 요거 낄 거예요. 호잇! 일단은 백팔십 도에 팔 분. 영어로는 skimming이라고 하는데 이 위에 불순물들은 조금 없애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불순물들을 없애주는 작업을 조금씩 해줍니다. 닭칼국수 그냥 보러 왔는데 어 이거 뭐예요? 닭칼국수라고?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제가 만든 닭칼국수는 다릅니다. 반 스푼만. 자, 조미료를 안 넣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을 한번 짜줄게요. 자, 이 정도 절여졌어요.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, 일단 네 개 정도, 설탕 두 개, 멸치 액젓, 부추, 마늘. 음, 됐어요. 이게 색깔이 이래 보여도 지금 맵습니다. 자, 깨. 저 약간 깨돌이어가지고 깨를 많이 넣어야 돼요. 참기름 살짝만 넣을게요. 잠깐만. 면을 투하합니다. 자, 면. 저는 푹 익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부추 하나 정도? 허야! 야. 닭칼국수. 자, 저는 이제 바로 먹지 못하니까 그냥 이거 좀 드시죠. 자, 음흠.
요렇게 요렇게 탱글탱글해야 돼요, 여러분. 자, 보이시죠? 음, 아까 저희가 대파하고 마늘하고 구웠잖아요. 그 향이 그대로 배어있어요. 겉절이하고. 제가 약간 만든 스타일은 양식하고 한식이 약간 섞였다고 보시면 돼요. 아, 다 먹었다. 다 먹었어요. <gasps> 파라과이? 한반도님 파라과이에 사세요? 아, 몸 건강하시고. 파라과이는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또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고 하니, 하니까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겁게 요리하세요.